샬롬. 칠월 이십이일 오늘의 말씀 제목은 듣고 지키고 행하기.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에 입성한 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할 규례를 말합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히신 후에 네 마음에 고기를 먹고자 하여 이르기를 내가 고기를 먹으리라 하면 네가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을 수 있으리니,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멀거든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네 각 성에서 네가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먹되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다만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생명인즉 네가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니 너는 그것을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으라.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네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오직 네 성물과 서원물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라. 네가 번제를 드릴 때에는 그 고기와 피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드릴 것이요, 네 제물의 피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위에 붓고 그 고기는 먹을지니라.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가나안 땅에서 살게 될 이스라엘 백성이 꼭 지켜야 할 규례를 주십니다. 가나안 땅에서는 식용을 위해 어디서든지 가축을 잡아도 되지만 생명을 상징하는 피는 먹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 규례를 지켜 이방인과 구별되길 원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는 자는 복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뜻에 순종하는 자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소소한 일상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고 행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복을 누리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 안에서 즐거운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En Dieu seul le repos pour mon âme. Lui seul mon rocher, lui seul mon rocher, mon salut.
En Dieu mon salut. Et ma gloire. Le rocher de ma force.
Fiez-vous en lui, vous tous, devant lui épanchez votre cœur. Dieu est notre abri.